자, 여러분, Welcome to Hungry Style. 들어와. 자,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간편하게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이 반찬, 그 중에서 오늘은 어묵 볶음을 한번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집에서 요리할 수 있고 여러분 밥만 있으면은 아주 그냥 밥도둑 역할을 제대로 해줄 겁니다. 자, 오늘의 필요한 재료, 어묵. 어묵은 사실 여러분 그 왜 납작 어묵 있잖아요. 그걸 해도 되고, 저는 그 마트에 갔더니 이 납작 어묵이 없어가지고 요거 길다란 오뎅 요걸 샀습니다. 자, 요거 몇 개 해줄까? 한 5개 정도 해줄게요. 자, 그리고 맛살 2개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대파, 아니 양파, 대파, 그리고 매운 홍고추, 청고추 요렇게 하고 다진 마늘과 후추, 들기름, 물엿, 진간장, 마지막 들깨. 재료 세트 끝. 자, 여러분 일단 먼저 해야 될 게 요 모양을 내줘야 되는데 제가 요 모양을 내줄 거예요. 뭐 모양은 상관없어요. 근데 사실 요거를 3등분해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자, 3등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준비해두고 2개. 맛살도 똑같은 크기로. 자, 맛살까지 준비됐습니다. 양파 2분의 1. 양파는 길게 가늘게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대파는 반만 더 할게요, 제가. 자, 대파까지 준비됐습니다. 자, 홍고추는 꼭다리 잘라주고 반을 갈라주겠습니다. 요 씨 안에 다 빼줍니다. 또 마찬가지로 자, 그럼 이것도 최대한 가늘고 길게 반 잘라줄게요. 자, 여러분, 재료는 일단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어묵을 한번 조금 살짝 데쳐줄 거예요. 살짝만 데쳐줍니다. 이 정도 넣고 그냥 데쳐줍니다. 센 불로 좀 데쳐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제 어느 정도 데폈으니까 찬물에 헹구겠습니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팬을 달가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센 불로 일단 이 후라이팬을 좀 가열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후라이팬이 이제 달궈졌으니까 약간 중불, 중약불로 좀 해놓은 다음에, 자, 여기다 먼저 할 게 들기름, 식용유가 아니라 들기름 부을 거예요. 요거 들기름을 붓고 양파를 볶아줄 거기 때문에 들기름 적당히 넣습니다. 이게 양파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넣고, 자, 살짝 달군 다음에 양파 투하하겠습니다. 자, 양파 조금 약불로 할게요. 불이 너무 센 것 같아요. 이게 뭉친 것들은 다 터져요. 그냥 다 잘라주고. 자, 냄새 맡아보면은 들기름의 양파 냄새가 아주 고소합니다. 자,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졌으니까 이제 아까 데쳐놓고 우리 찬물로 한번 씻었던 이 어묵 투하하겠습니다. 자, 어묵 친구, 어묵 베프, 게 맛살 투하. 자, 한번 볶겠습니다. 약간 중불 키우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 상태에서 하나씩 집어 먹어도 이거 술안주 돼요. 하지만 우리는 완성 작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스텝을 밟아 나가겠습니다. 살짝 볶은 상태에서 물을 살짝 바닥 정도만 깔아줄 거예요. 이게 지금 몇 리터냐면은 딱 지금 100ml인데 100ml 정도 싹 부어볼게요. 자, 100ml 정도 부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끓여주다가 이제 바로 양념 소스 들어갑니다. 지금 이 안에는 바다의 향이 싹 가득하죠. 어묵과 막 게맛살. 이제 끓고 있는 상태에서 양념 들어갑니다. 자, 진간장 3스푼, 3큰술 넣습니다. 3개. 자, 여러분 단맛을 내줄 수 있는 물엿 1큰술, 2큰술 넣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볶아서 스며들게 하다가, 자, 이제 마늘 들어갑니다. 이 마늘 향이 들어가야 되거든. 자, 마늘 크게 크게 한 큰술. 자, 후추 적당히 끓여주고 섞습니다. 자, 약불로 들어갈게요. 자, 1차 맛 좀 볼게요. 어떤지 간이. 약간 그 단맛이 좀 덜한데 물엿을 좀 더 넣을게요. 이게 단맛이 좀 필요한데 아까 2큰술 넣었으니까 제가 2큰술 더 넣을게요. 좀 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이 당도는 여러분 물엿이나 이런 걸로 여러분 당도 조절하면 돼요. 좀 덜 달게 먹고 싶으면 아까 2큰술 끝내면 되고, 좀 달게 먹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제 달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 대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홍고추, 청고추 드랍. 자, 볶아줍니다 여러분.
자, 이쯤에서 1차 맛을 좀 봐볼게요. 자, 오뎅이 어떻게 얼마나 간이 됐는지 한번 좀 잘라서 내가 먹어볼게요. 이 정도면은 많이 달지 않아요. 간은 다 뱄고, 여러분 여기다가 솔직히 조금 더 달게 하고 싶은 사람들 이거 물련 더 넣어도 되고, 조금 더 달게 하고 싶으면 설탕 넣어도 돼요. 한번 설탕 한번 넣어볼까요? 한번? 이거 약간 어린이들 입맛에는 안 맞을 수 있어. 근데 어린이들 입맛에 맞으려면 여기 설탕 제가 거의 한 스푼 반이에요. 맛살 한번 맛볼게요. 이거 딱 내 입맛에 너무 딱 잘 맞다. 이거 한번. 야, 기가 막힌다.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 활용점정 들깨가루. 아, 들깨가 이게 깻가루죠, 깻가루. 자, 깻가루 이렇게 싹 뿌려주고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서 여러분 완성입니다. 자, 콩을 한번 넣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묵 볶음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에 넣어놓고 밥 먹을 때마다 꺼내서 먹으면은 아주 그냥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아주 여러분 이렇게 집에서 한번 해 드셔보시고, 제가 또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밥도둑 반찬들 선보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헝그리수달 여러분 감사합니다.